안녕하십니까. 명견만리TV의 범대진 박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할 올바른 비판의 몸가짐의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자, 요즘 세상은 너무 힘들다고들 말들 많이 하죠. 왜? 정치를 잘해야 행복해지는데 정치 때문에 못 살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성경에 나오는 얘기를 한 말씀 올리면요. 마태복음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말씀이 제일 먼저 생각나죠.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라는 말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세상의 부패와 불의와 뭐예요? 나쁜 악을 막는 역할을 하는 것이 하나의 가르치는 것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뜻은요. 여러분, 부패를 막는 것 말고 또 다른 역할이 있는 게 있겠습니까? 또 마가복음에서는 소금의 역할을 조금 다르게 얘기를 합니다. 자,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라고 가르쳐 줍니다. 너희 속에 소금을 넣고 서로 화목하라 라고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이 뜻은 소금은 화해와 상생으로 쓰고 있죠. 화해와 상생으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음식에 소금을 넣으면 간간해지고 맛이 있죠. 여러분, 우리 사람들끼리 친해지고 가까워지고 화목해야 되지 않을까요? 정치판 싸우면 다 보고 있으면 어른들이 저리 싸우는 것을 백성들이 보지만 어른 학생들이 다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못된 짓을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심지어 얘기합니다. 대저 사람이 자기의 시기를 알지 못하고 또 물고기가 재앙의 그물에 걸리고 새가 올무에 걸림과 같이 인생도 재앙의 날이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그랬어요. 못된 짓을 하지 마라. 부패와 불의에 앞장서지 말라는 뜻을 성경에서 우리는 배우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정자의 본인은 말이죠. 다스릴 정자인데요. 이 본인 뜻은 뭐냐? 천하를 바르게 한다는 뜻입니다. 즉 천하를 바로 잡는 것이 정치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정자 정의하는 수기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치란 바르게 함이며 올바르고 정의로워야 하고 나 자신을 먼저 수양하고 또 바른 사람이 된 뒤에 남을 바르게 할 수 있는 것, 이것을 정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을 다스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독성과 아집과 오만을 버리고 솔선수범해야 되고 그것이 정치하는 도리고 이치인 것입니다.
자, 질문 하나 할까 합니다. 공자의 제자 자로가요, 자기 공자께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정치란 도대체 무엇이며 어떻게 해야 잘하는 것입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했어요? 이것은 정자정야다. 이거. 여태까지 이것도 모르느냐 너는 하면서 정자정야를 떴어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 이 글자인데 이미 답에 다 나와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애비가 반듯해야 그 자식이 바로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무릇 정치란 창포와 갈대다. 창포는 천 남성이 여러 해 살이 풀을 말하는 거예요. 갈대가 우거지면 또 숲이 또 수그러들 때가 있지요. 그래서 선정을 베푸는 것이 백성을 교화시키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올바른 사람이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어떤 모든 것이 바르게 되는 것이 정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공자의 정치 사상을 우리가 설파를 한번 해보면 어떤 것이냐면 정명론이라고. 정명론. 바를 정자를 써요. 정명론. 이것을 굉장히 공자가 강조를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거 군군, 군군, 임금 글자, 군군, 신신, 부부, 자자. 임금은 임금다워야, 신하는 신하다워야, 애비는 애비다워야, 자식은 자식다워야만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공자께서는 정치를 한다면 반드시 제일 먼저 명분이에요. 요즘 정치에서 명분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죠. 명분. 이 명분이 뭘까요? 제일 먼저 명분을 바로 세우는 일이다라고 얘기해요. 즉 정명이 정치의 기본이고 시작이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명분은 신분상으로나 도덕상으로나 반드시 지켜야 할 도리를 우리는 명분이라고 얘기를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람과 사람 물론이고 또 가정과 사회, 국가, 나라를 위해 질서를 바로 서는 것, 이것이 바로 이것으로 인해서 인간이 행복해지는 것이 정치다. 정치가 바로 서면 인간은 행복해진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자사이정은 숫감부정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내 스스로 올바르다고 하면 어느 누가 감히 건들지 않겠느냐. 이거 건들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바른 생활이 내가 솔선수범해야 인간이 되는 것이고, 그렇게 하면 내가 그 가정, 우리 사회를 바르게 섬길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정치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무엇이냐? 건전한 비판은 상대와 나와 국가와 모든 정부와 조직을 발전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비판만을 위한 비판은 어떻게 해요? 비판만을 위한 비판의 목소리는 어떻게 지식의 정도라든가 인격의 한계만을 드러낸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판의 자체도 설득력이 있어야 되겠지만 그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이미 스스로는 결론을 내본 상태에서 초지일관 밀어붙이는 그런 행위는 상대방의 결론도 들릴 리가 나에게는 없는 것입니다. 단지 좋고 싫음의 취향은 비교의 논제로 삼는다면 동의와 공감보다는 어떻게 해요? 소통을 더 걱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논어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신부터 돌아보라. 그래서 불안인지는 불기지라 그랬습니다. 뭐예요? 수없이 강조를 했어요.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나의 무능력을 인정하라, 이런 뜻이에요. 정치는 많이 배우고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앞 시간에는 돈오점수를 얘기해서 돈오점수, 이치를 깨달아서 경지에 오를 때에는 점진적으로 수양하라. 이걸 돈오점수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결론은 끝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정치는 창포와 갈대요. 선정을 베풀어서 백성을 교화시키는 것이면 자기 자신이 올바르게 사람이 돼야 되고 또 그래야만이 모든 일이 바르게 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늘에 있는 북극성이 있죠. 북극성이 제자리에 있고 마치 많은 별들이 이곳에서 어떻게 해요? 함께 공존하는 것이다. 이게 정치다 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싫든 좋든지 간에 서로 화합을 해서 이 정치가 올바르게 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기를 간절히 한번 소망을 해봅니다. 정치는 창포와 갈대요. 교화시키는 것이요. 내 자신이 솔선수범하고 바르게 해야만이 백성이 따라오는 것인데 지금 하는 거 보면 바르게 한 사람이 별로 드문 것 같아요. 뭘 배우겠습니까? 우리가 바르게 하기를 간절히 여러분한테 소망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인생도 재앙의 날이 홀연히 언젠가는 다가오는 것입니다. 임하면 여러분도 거기에 걸려드느니라 생각을 하시고 정치에 임하시고 사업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